어차피 펜니라. 어, 나이스! 궁 대박! <laughs> 안녕! 몰라 임마! 그렇지, 너도 죽어. 너도 죽어! 나이스! 뭘로 죽인지 모르겠어요. 음. 아니 하필 하필 저쪽 팀 펜니 뭐냐? 아, 나 pentakill 해야 되는데 저팀 탱커도 없어가지고 나 pentakill 각인데 이거. 근데 저런 거 이해해줘야 돼요. 요즘에는 펜니를 빠른 대전에서밖에 못하니까. 아, 막말로 펜니도 돈이 얼만데 펜니 값에다가 저 공중의 재앙 비싸단 말이에요. 현금 한 십만 원 넘을걸요? 합치면? 그런데 쓰지 못하니까 빠른 대전에서라도 써야죠. 그리고 사람들이 하도 안 쓰면은 펜니 같은 경우는 숙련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. 그 줄 감각이 사라지니까. 이런 식으로 빠른 대전에서 조금 조금씩 해놔야 돼요. 저게 맞는 거야.
Welcome to Mobile Legends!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.
국경님 안젤라 하시는 모습 보고 안젤라로 랭겜 했는데 팔 킬 이 대 이십사 어시하고. 아, 아니 그러면은 괜찮은 거 아니에요? 아니 그렇게 하라니까요. 승패에 연연하지 말고 어 나 개쩔었다, 아, 나 지렸다, 아, 막 이런 식으로 젠장한 정신승리 해야죠 뭐. 자, 이번 판 우리 팀이 이기면 뭘겠어요?
Only happiness
브로디 차이죠. 이런 식으로 다 묻히니까 스택 스택 스택. 오, 야, 야, 이 자식아. 그렇지, 좋아. <laughs> 벌써 집 가야 돼. 야, 빨리 힐이나 내놔. 뭐해. 또 빨리 힐 써줘 빨리. 아이 공속 너무 느린데? 근데 스택을 궁극기 없으면 못 터트려요? 어, 모르겠어. 야, 딜은 근데 진짜 센 거 같은데? 봐봐요. 야, 근데 이거 원딜 맞아요? top으로 쓰는 거 아니에요? 자, 괜찮아요. 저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우리 팀이, 예, 지금은 이기고 있는데 젠장할 져야지 좋거든요. 지고 있어야지 제가 좀 꿀을 빨 수 있어서. 지고 있으면 영웅놀이가 가능하니까.
If only happiness
그런 거 좋아하잖아요. 어, 뭔가 왔다. 야, 이거 범위 뜬다. 저 보이시죠 지금? 지금 저쪽 브로디. 어, 나이스! 어, 뭐야?
long night.
야, 딜 봐봐. 나 뭐 맞은 거야? 뭔가 썼는데 제가 뭐 터트렸나봐. 이랩밖에 안 되는데?
Memories are.
스택을 항상 터진다고요? 아, 진짜? 아, 그냥 스택을 터트린다는 개념이 아니라 스택을 그냥 묻히기만 하는 거예요? 다 묻은 저한테는 그냥 더 이상 스택이 안 들어가는 거고? 아, 그런 개념인가 보네.
Outruns their fate. No one.
스택을 모아서 막 터트린다 막 이런 개념은 아니고 스택을 네 번까지만 쌓을 수 있다. 그리고 그 네 번 동안 세게 때릴 수 있다. 뭐 이런 개념인 거예요? 어, 그런 다음에 대신 궁극기는 그 스택을 터트릴 수 있는 거고. 야, 보면 볼수록 별론데? 아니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.
To forget.
아니 뭐 집합이야. 좀 더 때려놔. 아, 좀 더 때려놔. 나 숟가락만 건질 거야. 그렇지.
와, 방금 봤어요? 대포 미니언 한 방? <laughs> 야, 미쳤구만 이거. 아, 진짜 제대로 핵펀치인데? 방금 타이슨이었어. 야, 근데 답답한 건 또 어쩔 수가 없죠. 젠장할. 안젤라가 뭐가 불쌍해요. 아이, 제 방송 몇 번 안 오신 건가 보네. 그렇죠. 쟤는 불쌍한 애가 아니에요. 아니, 솔직히 이 상태에서 따지면 내가 제일 불쌍해. 아, 맞잖아 여러분. 나 얼마나 불쌍해. 나 진짜 불쌍해. 저격을 피할 수가 없어요. 브이피엔 써야 돼. 야, 이거 어차피 근데 내가 펜니한테 개돌에서 들어가서 발라버리면 되는데? 아니 펜니, 아니 뭐야, 펜니랜다. 파샤 커봤자 솔직히 안 무섭거든요? 근데 이거 공속 올려도 되나 얘? 공속 증가해요? 어? 아우 핵펀. 아, 이게 안 맞았어. 이거 공속 증가해요? 그게 중요한 거 아니야? 아, 공속 증가해요? 브이피엔, 아니 브이피엔이 써도 렉 걸려요. 썼으면 진작 썼죠. 나이스! 태클이다 이 짜식아. 뭐야 이거? 어, 뭐야? 쟤 방금 뭐 했지? 어, 방금 타겟이 안 됐었는데? 궁극기인가? <laughs> 겁나 세. 아니, 한 방은, 한 방 폭딜은 미쳤네 그냥. 핏빛 유령을 가네. 이거 공속 뭐야? 이거 정석이잖아요. 광전사의 분노에다 핏빛 유령은 뭐야? 초극딜 원딜의 정석템이잖아요. 그 악마사냥꾼의 검 절칼 그거 안 가고 제대로구만. 와, 근데 크리티컬 미쳤다 진짜. 아니, 추가 타격이 그냥 저세상인데 이건? 오, 파워 태클. 아오, 아, 우리 팀이 없으면 태클이 안 걸어. 아오, 스턴 건 적당히 하세요. 그렇지. 아오, 궁 쓸 거잖아. 그렇지. <laughs> 야, 네, 제발 무빙. 어, 스턴 건. 나 제발. 아, 아깝다. 아, 아, 도망친 순간 느꼈어요. 아, 팬니다 젠장아. 아, 근데 이거 두 번째 스킬이 목표가 있어야 써지는데요? 아니, 얘 그리고 이동기가 없는 거잖아요. 아, 얘 이 스킬 스턴이에요. 이 스킬 스턴이에요 이거. 태클하는 거. 아, 근데 얘 그거다. 생존기가 아예 없는데요? 아니, 그리고 얘는 완전 그냥 탱커한테 찰싹 달라붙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궁극기가 생존기도 아니잖아요. 그리고 가끔씩 뭐 평타 썼을 때 빨라지는 이동속도? 그거 외에 뭐 있어? 그냥 평타 그냥 움직이면서 쓰는 거? 아, 근데 세긴 세다. 그냥 바닥이 바닥이 펀치를 멀리 날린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? 아, 진짜. 와, 딜은 미쳤다 진짜. 어, 너무 별로야. 완전 별로야. 꼭 이렇게. 근데 제가 아니, 별로 내 스타일 아닌데요? 이거 별론데요 하잖아요? 잘 뭐야 잘 나가더라고요 챔피언들이. 젠장할. 입 조심해야 되는데 일단 뭉쳐보고 한타를 해봐야죠. 아, 나 우리 팀 에이스니까 그냥 원딜 뭐 어려우면 멀리서 평타 치면 되잖아요. 솔직히 얘 그냥 스킬 안 쓰고 멀리서 평타만 쳐도 제발. 그렇지. 어? 일단 트리플 킬 궁 좀 한번 써볼까? 궁 한번 써봐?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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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. 아, 아깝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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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클. 그렇지. 스턴 건 궁 쓴다. 어, 안 움직여요. 그렇지. 아, 궁 범위 뭐야? 와, 궁 범위 겁나 넓은데. 아, 자, 나 가고 나 간다 나 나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. 일단 미사일 붙이고 간다 간다 간다. 오, 나 궁 쓸 거야 나 궁 쓸 거야 나 궁 쓸 거야 나 궁 쓸 거야. 그렇지. 와, 궁 딜 봐봐. 평타 딜 봐봐. 나이스. 아우성. 파샤가 문제가 아니네. 에. <laughs> 아니 파샤가 문제가 아니라 펜니 큰일났다. 이거 어떡하냐. 여러분, 펜니가 잘 나가다가 왜 밴당해 있는 줄 아세요? 펜니는요 자업자득이야. 저런 식으로 약탈자의 도끼라 야수의 흉갑, 요게 저주받은 투구, 이런 식으로 탱템을 가거든요. 그때부터 이제 펜니는 필ban으로 변했어요. 자업자득이에요. 그거 어쩔 수 없어요. 어? 아, 어, 일단 펜니 근처에 가면 안 되고. 아, 근데 펜니가 또 역겨운 게 카자 궁극기로도 제가 안 막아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카자가 궁 써봤자 멀리 밀리는 걸로. 근데 블루가 없죠? 비빌만 하지 이러면. 너 블루 없잖아. 너 블루 없잖아. 블루 없잖아. 블루 없잖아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궁 맞아. 궁 맞아봐. 어, 풀 스택 궁. 어? 뭐야? 아우 그냥. 아니 궁 왜 이렇게 약해? 궁이 잘못 썼나? 아니 궁을 내가 잘못 썼어. <laughs> 아니 궁이 왜 이러지? 아니 체력 반피 깝지 않았어요? 깝 노래. 아, 입도 겁나 더러워. 근데 중요한 거는 예, 저런 깝 너 안 쳐도 안 깝쳤어요 젠장할. 아니 딜이 안 들어가. 아 이렇게 센데 왜 안 죽냐고. 안돼. 아 끌어줘. 아 기다려봐. 나 킬딸 좀 하자. 체력 없을 때, 상대방 체력 없을 때 그냥 멀리서 궁 쓰면 되는 거잖아요. 아 아깝다. 뭐야. 아 나 궁 써줬어. <laughs> 아 이거 궁극기가 미니언한테도 써지네. 야 이거 궁 잘 써야겠네. 그리고 궁 쓰는 동안 움직여줘요. 아주 그냥 개꿀이죠. 음. 나이스. 아우 전멸에도 딜이 있어. 전멸에 딜이 있어 이 자식아. 나이스. 아 전멸에 어시밖에 없었네. 와 이거 공속 좀 올려야겠는데? 아 이거 분명히 사람들이 적폐라 그랬는데 개사기라 그랬는데 젠장아. 이러면 나 또 욕먹는데. 아 펜니 국섭에서만 필ban이에요? 진짜? 그럴리가. 루비 열받았다. <laughs>
Ult is not ready.
아 펜니 욕하지 말라고. 아 펜니 어쩔 수 없. 펜니 랭게임에서 못한단 말이야. 진짜로 저 십만 원이 넘는데. 아니 펜니를 펜니를 너프 시키려면은 뭐 기력이라던가 뭐 궁극기라던가 스택, 줄타기 그게 너프가 아니라 방템, 예, 방템 못 가게 너프하면은 게임 끝이에요. 그게 제대로 너프야 진짜. 인정? 아 근데 딜이 미쳤어. 아우, 아 나이스. 아 잡아야 돼, 진짜 잡아야 돼. 아 그냥 삭삭삭삭 쓸렸어. 삼 초 컷이야. 아니 이거 펜니한테 두 대 맞고 카린한테 궁 맞으면 끝이라니까요? 우리나라 펜니 개 잘하는 애들은 기본 트리플 킬. 그 여러분들이 아는 그 개 잘하는 사람이었으면 벌써 이 게임은 끝났어요.
아, 나 펜니 한판 때릴까? 나, 나 근데 공중에 재앙이 없어가지고 국룰이거든요. 근데 솔직히 여기 이상 나가면 또 죽어요. 이따 기다려봐야죠. 에, 개폭격이 아우 그렇지. 그냥 냅다 튀어버려야 돼. 아니 말이 안 되잖아. 아니 나 진짜 핵폭탄 딜인데 왜 딜이 안 들어가지? 나갈 수가 없는데? 근데 이거 신챔이라서 펜니한테 녹는 게 아니라 원래 원딜 자체가 펜니한테 살아나기 힘들어져요. 힘들어요. 그 무빙하는 법 모르면은. 그리고 대표적으로 저는 펜니 대처법, 대처하는 법을 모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맨날 밴하는 거예요. 예. <clears throat> 아, 대처하기가 너무 어려워요. 그럼 밴해야지 뭐. 그 잘하는 사람들은 펜니 대처법이란 게 있대요. 무빙 막 하면서. 몰라요. 이게 되냐 혹시? 진짜 폭대 폭대 믿어? 왜 안 와? 아니 이거 안 먹어? 영주 먹고 싶을 텐데. 저 데리고 와 주는 거야? 어? 선 넘었지 선 넘었지 선 넘었지. 아 잠깐만. 나이스. 안돼. 야야 니 미친 넘었어. 제발 제발. 카자 카자 때려 카자 때려 카자 때려. 아유 일로 오지마 일로 오지마 일로 오지마. 아, 나 혼자 갈 거야. 하하 좋아. 안 보이지롱. 그렇지. 방금은 에, 상황 판단이 아주 뛰어났죠. 음, double kill double kill 줄 뻔했는데 일 킬밖에 안 줬어. 젠장한. 때려도 못 죽여요. 절대 못 죽여요. 딜 안 나와요. 브로디 아이디어 나왔다 진짜로. 아니 맞아보면 알잖아. 못 잡는다니까. 오 봐봐 저기 봐봐. 야야야 나 저기 다 모였잖아 다 모였잖아. 뭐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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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 안돼 제발. 아오 이거 어떻게 때려요? <laughs> 아니 딜이 아예 안 들어가는데. 자 일단 저쪽 브로디 템트리는 따라하지 않을게요. 제가 맨날 말하죠. 신챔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무조건 우리 팀이 나오면 적팀도 나와요. 그리고 적팀 브로디가 겁나 잘했다. 그 템트리 따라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. 영신끼리 만나도 펜니 밴 모르겠어요. 영신끼리 만난 걸 본 적이 없어가지고 밴 안 하지 않을까요? 하려나? 그게 그 좀 상위권 게임은 밴 자체가 이상하더라고요. 처음 보는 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거기는 진짜 항아는 완전 필수 밴이라고 하던데 지금 모르겠는데 아예 달랐어요. 제가 플레이하는 거랑. 그리고 최상위급 영신이라 하면 보통 천 점 이상 사람들 말하는 거잖아요. 요즘엔 영신도 솔직히 막말로 그거 뭐야 잘하는 천 점 이상 뭐야 영신 한 명 있으면은 그거 하면 되거든요. 약간 버스 타면 갈 수 있거든요. 아오 나이스! <laughs> 좋아! 자신감 뿜뿜 스턴 건 자신감 뿜뿜 나이스! 좋아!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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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일로와 아, 일로와 일로와. 너도 일로와 너도 일로와. 아오 전멸에도 딜이 있어. 어? 어? 아 좋아. 아, 나 죽을 뻔했다. 야 이건 다행히 예. 유도라가 저 브레이크 걸어줬죠. 젠장할 잘라 뻔했네. 자 이십오 초 동안 즐길게요. <laughs> 어차피 펜니 나와. 나이스! 쿵대박! <laughs> 안녕! 몰라 임마! 그렇지 너도 죽어 너도 죽어. 나이스!
뭘로 죽인지 모르겠어요. 음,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. 상훈아 좋았다. 상훈아 좋았다. 블루 견제까지 좋아. 딜 겁나 딜 겁나 세. 뭘로 잡은지 진짜 모르겠어. 궁이 벌써 돌아왔는데? 뭐야? 아니 궁쿨이 십오 초인데요? 잘못된 거 아니야? 아, 나 미니언 잡을 때 쓸래 그럼. 오, 아니 궁쿨이 십오 초야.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? 어, no blue. 그렇지. 겁나 세. 아니 근데 궁, 야, 궁 또 돌아왔어요. 뭐야? 아니 그걸 라인 클리어할 때 쓰면 되잖아 이거. 개사기인데? 궁 또 쓸게요. <laughs> 궁쿨이 짧은 이유가 있네요. 에이, 궁 개쓰레기네. 아니 궁으로 킬 따라기 겁나 좋네. 아, 궁 또 돌아와. 궁 완전 개사기 아니야 이거. 봐봐요. 이거 말이 안 돼. 블루가 없는데 잡잖아요. <laughs> 안 돼. 에, 그래도 저렇게 개날뛰는 팬니 음, 두 번 죽였는데 한 번은 제가 죽였다는 거 명실상부 에이스라고 할 수 있죠. 겁나 쪽팔리네 젠장아. 궁 좋아요. 아니 궁이 궁수 궁 궁이 움직이면서 쏠 수 있어요. <clears throat> 궁 무빙 샷 가능해요. 펜니에 안젤라 타면 그것만큼 역한 게 없죠. 멀미예요 멀미. 남살해야겠다. 오 뭐야 이거 왜 블루 있어? 왜 블루 있어? 야 우리가 우리 거 뺏겼어. 참을 거야? 그렇지. 야 우리 거 뺏겼잖아. 땡겨줘요 제발. 아 아깝다. 어? 펜니 구하러 오셨어요? <laughs> 안녕. 목구에 임마 궁 쓰고 튈 거야. 나이스. 궁 다 묻혀놨다. 궁 다 묻혀. 어 스턴 건. 그렇지. 다 땄어 다 땄어 다 땄어 다 땄어 다 땄어. 어 전멸에도 딜이 있어. 적당히 하세요. 그렇지. 너는 스턴. 어. 나이스. 기니가 다 따나? 그렇지. 이겼어. 뭐야 한타 이겼어. 봐봐요 여러분. 방금 스택도 없이 그냥 궁 썼는데 누군가 잡혔잖아요. 솔직히 누가 잡힌지도 모르겠는데 더블 킬이래요. 일단은 이 핫세이 발톱은 좀 별론 것 같고 자연풍을 갈까? 는 자연풍은 효과가 없네. 저 어떻게 펜니 거를 좀 버텨야 되는데. 윈드토커 갈까? 이속 좀 빨라지려나? 이속 빨라지잖아요 윈드토커 가면. 아니면 이거 갈까? 우리 팀 명목 있나? 얘는 일단 별로예요. 그때? 그때가 낫겠다. 그때 아니면 파, 뭐야 파날 가야죠. 아니 근데 파날은 불멸 돈 좀 모은 다음에 불멸 사라지면 그때 갈라고요. 야, 오, 오, 야, <laughs> 크리티컬 크리맨이야. <laughs> 봐봐, 그냥 정글이 두 방 컷이에요 그냥. 블루 없습니다. 자, 우리 팀 블루 뜹니다. 우리 팀 블루 뜹니다 지금. Blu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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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ue. 무조건. 오, 봐봐, 봐봐. 아니 블루 버그 아니야? 아오, 그냥 궁 쓰면서 지나갈게요. <laughs> 좋습니다. 자, 자, blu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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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ue. 여기 블루, 여기 블루. 와, 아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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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 드세요. 그렇지. 레드가 있기 때문에 블루는 먹지 않을게요. 이게 레드랑 블루랑 물, 불 그런 성격이라서 둘 다 가지고 있으면 효과가 반감하거든요. 개소리고요. 진담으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진짜로.
자, 혹시 풀스택 궁? 와, 개쓰레기네. 아니 용주 무슨 방어력 구천구백구십구냐? 딜이 하나도 안 들어가. 잡아볼까 저거? 솔킬 될 것 같은데? 근데 여기서 전면 쓰는 거는 좀 오바고. 잠깐만, 아우, 잠깐만, 에이, 나이스! 무빙. 이게 무빙이지. 어? 적당히가 없으셔. <laughs> 좋아요. 일단 느려져. 전면에도 딜이 있어. 궁 쓰면서 지나가면 돼. 어. 불멸자. <laughs> 안녕. 불멸이지로. 그렇지. 안돼. 펜니를 잡아야 돼. 펜닝 한번 싹 긁고 가니까 끝났단 말이야. 아니 근데 이거 이기는 거 아니야 이거? 일단 하스의 발도. 하스의 발도 피흡 개지려. 그렇지. 이게 한 방 한 방이 세니까 피흡이 미쳤네. 오, 스턴 건. 그렇지. 스턴 건 맞췄어. 그리고 궁 쓰면서 지나가. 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 피흡 스턴 피흡. 일단 느려주세요. 평타. 그렇지. 피흡. 오, 뭐야. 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 이거 끝났어. 봐봐. 이겼어. 오, 이겼어. 오, 이겼어. 오, 이겼어. 이겼어. <laughs> 야, 좋아. 다시 나네.